반갑습니다. 한나TV 한나입니다. 제가 오늘은 이렇게 따뜻한 봄날에 백제 역사 유적지구를 정말 이렇게 몸으로 체험해보고자 이렇게 내려왔습니다. 여기는 익산 미륵사지인데요. 저랑 작년부터 문화재청 영상을 같이 촬영했던 바로 에이샤입니다.
네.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캠벨에이샤입니다. 그 케이비에스 동요 프로그램 누가 누가 잘하나 엠씨를 맡고 있어요. 네, 안녕하세요.
아, 요즘 너무 잘 나가. 티비에 막 뭐지?
<laughs>
불후의 명곡에서 노래 부른 것도 너무 감동적으로.
네.
어. 자, 오늘 에이시아랑 정말 편하게, 우리가 그전에는 뭔가 대본을 가지고 촬영을 했다면 오늘은 정말 대본 없이 편하게 문화재를 진짜 몸으로 느끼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기대된다.
네.
<laughs> 미륵사지입니다, 여러분. 짜잔! 미륵사지. 우와. 우리나라에서 가장 오래된 탑이에요. 우리가 오늘 진짜 역사적인 장소에 있는 겁니다. 가장 오래된 탑이면서 가장 큰 탑. 얘랑 얘랑, 그쵸? 얘는 막 사람들이 많이 물어봐요. 쟤는 쇠고 같은데 쟤는 뭐지? 천구백구십이 년에 그 이제 돌 기둥 남은 거랑 해가지고 복원을 해서 얘랑 둘이 쌍둥이 탑이었다라는 걸 알게 되고 구십이 년에 복원을 한 겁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구멍이 있어요. 근데 저기에 실제로 들어가 볼 수 있는데 지금은 이제 문화재 훼손 때문에 못 들어가게 해놓지만 이렇게 들어가는 입구가 있다라는 건 요거 자체가 목탑 양식이라는 거야. 목탑.
어,
옛날 목탑 양식에서 석탑으로 넘어가는 초창기의 모습이다. 이게 미륵사지고, 이따가 우리가 정림사지도 가서 볼 건데 정림사지는 얘 축소판이라고 할 수 있어.
맞아요. 되게 화려해서 막 한 건물 같아요.
음, 그쵸? 그러니까 이게 건물 같은 목탑 양식이라서 이렇게 된 거라고 해요. 보면은 요즘 돌과 옛날 돌이 섞여 있긴 한데 확실히 옛날 돌에서 느껴지는 그 아우라가 있는 거예요. 이게 그러면은 정말 천 년이 넘는 역사를 갖고 있는 거잖아요.
미륵사지는 어떻게 지어진 거예요?
아, 이게 원래는 여기가 이 뒤에가 다 미륵산인데 옛날에는 산의 이름이 용화산이었어.
음,
용화산에 원래 사자사라는 절이 있어가지고 그 무왕 알지? 무왕 부부 혹시 서동요 이야기 들어봤어? 그 서동과 선화공주가 결혼하게 돼서 그게 이제 나중에 무왕이 된 건데, 백제 무왕. 이 무왕 부부가 어쨌든 그 사자사를 가는데 이 용화산 밑에 있는 연못에 미륵 삼존이 나타난 거야.
음.
그래가지고 그거를 이제 보고, 아, 여기 이 연못에 절을 지어야겠다. 연못을 메워가지고 만든 절이 이 미륵사지라고 하더라고.
아,
음.
그래서 여기 보면은 이게 미륵사지 석탑이잖아요. 이 미륵사지 석탑인데 얘가 원래는 슬픈 역사가 있어요. 일제강점기 때 그거를 허물어지니까 시멘트를 발라놓은 거야. 한쪽 면에 마치 막 다친데 봉합해놓은 것처럼 막 시멘트로.
음, 그 이야기 들어봤어요.
어, 들어봤지? 이게 되게 흉물스러운 모습이었어. 근데, 근데 당시에는 그게 어쩔 수 없었다. 최선의 방도였다라고 얘기는 하는데 그렇게 흉물스러운 모습이었다가 결국 이것을 그래도 다시 복원해야겠다 해서 이천일 년부터 이 시멘트를 다 뜯어내고, 오, 맞아.
십칠 년대까지.
엄청 오래 걸릴 정도로 시멘트를 다 뜯어내고 이렇게 멋있게 복원을 한 것이죠.
<laughs> 오.
어, 우리나라에 지금 현존하는 탑 중에서 가장 오래된 거라는 것도 의미가 있고, 그리고 가장 큰 탑. 이렇게 큰 탑이 허물어지지 않고 보존하고 있다라는 게 백제 시대부터.
그쵸.
근데 이 탑이 언제 지어졌는지 사람들이 사실 추정을 하거든. 돌 가지고 막 탄소연대로 추정하고. 근데 얘는 얘 생, 얘가 몇 년 됐는지를 알게 됐어요. 왜냐면 얘를 시멘트가 있었다고 했잖아. 다 허무는 과정에서 여기서 엄청난 문화재가 나왔어.
네.
이렇게 금제 사리 봉영기라고 해가지고 이게 몇 년도부터 지어졌고 이거를 이 미륵사지를 건립한 이유라든지 그런 게 거기 써 있는 거야.
오.
그래서 육백삼십구 년에 지어진 게 밝혀졌어. 천오백 년이 지나서 우리 여기 서 있다라는 게 참 의미가 있지 않나. 네.
백제 때 남아있는 탑 두 개가 바로 정림사지랑 이 미륵사지 맞죠?
응, 맞아. 미륵사지 가장 대표적으로. 그래서 이게 또 탑이 여기가 또 미륵사지 자체가 되게 그때 당시 동양에서는 최대였대. 아시아 최대. 탑이 더 컸다는 게 중요한 게요. 원래 여기가 탑이 세 개 있었어요. 원래는 백제는 일 탑 일 금당이라고 그래서 이제 부처님을 모신 큰 건물, 그리고 그 앞에 탑 하나.
아.
그게 대표적인 그런 사찰 양식이었는데 여기는 삼 탑 삼 금당이야. 탑이 세 개였어. 탑도 크고. 가, 여기 가운데는 어디 갔느냐?
오.
가운데 보면 요렇게 볼록. 그러니까 여기에는 되게 큰 목탑이 아마 요거보다 더 큰 목탑이 있었을 텐데 불탔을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더라고요.
제 친구들 중에서도 되게 문화유산 엄청 좋아하는 친구가 있어요.
응, 응.
친구가 책을 썼거든요.
오?
문화유산 답사기라고.
어린 나이에 벌써?
네, 영재발굴단에 나왔었어요.
오.
근데 여기도 와서 막 그림도 그리고 막 글도 많이 써놨더라고요.
음. 음. 미륵사지 여러분 한번 꼭 놀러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가 익산이 맛집도 많고요. 슈, 멋있지?
오.
슈. 여기가 진짜 평탄하고 산으로 둘러싸인 그 막 자연을 느낄 수 있는 그런 곳이에요. 예, 익산 가시면 꼭 와보시기 바랍니다. 네, 저희가 어제 비가 와가지고 오늘 하루 숙소에서 자고 오늘은 다행히 비가 안 와서 여기 정림사지에 왔습니다. 와, 정림사지 오 층 석탑은 그냥 백제 석탑 하면 항상 이렇게 자료사진으로 나오는 대표적인 석탑이에요. 물론 미륵사지 석탑도 있지만 정림사지 오 층 석탑은 그 완성도 면에서 하, 이게 진짜 멋지다. 내가 제일 좋아하는 탑이에요, 오늘. 내가 봤을 때는 탑 중에서 가장 완성도가 높고 제일 멋있는 탑이 아닌가 한번 기대를 하고 우리 가보도록 할게요.
음.
근데 이러한 석탑은요, 그 석탑 안에 뭐가 있을까? 그 석탑 안에 되게 중요한 게 있어요. 이게 있어야지만 탑입니다.
음. 어, 뭐가 있어요?
자, 힌트는 승탑은, 승탑은 승려의 사리가 있거든?
네. 네.
그런데 이런 석탑은 부처님의 사리가 있어. 그러면은 저 정림사지 오 층 석탑에는 부처님의 사리가 있는 거야.
어.
그러니까 이제 부처님의 사리를 한 명 한 개 한 개씩 이렇게 다 옮겨가서 이게 그냥 부처님의 그냥 전신을 모신 곳이다.
오.
그러니까 부처님이 여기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지.
음.
여기 보시면 이런 와적기단 있죠? 그러니까 이런 걸 모티브로 해서 우리가 아까 잤던 그 부여 롯데리조트 앞부분의 그 모양도 그런 와적기단을 모티브로 한 거래요.
아. 어, 왜 오 층이죠?
왜 오 층일까요? 여러 번 설 때, 탑 쓸 때 살짝 헷갈릴 수가 있는데요.
<laughs>
여기 보시면은 여기 기단이라고 해서 여기가 이제 아래 하층부가 있고 기단이 있고 그 위에 보면은 요렇게 싹싹싹 올라간 거 있지.
네. 네.
우리가 마치 그런, 음, 기와집, 기와집 보면 지붕이 있는 것처럼 마치 지붕 같은 모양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있어요. 이거를 옥개석이라고 합니다. 옥개석. <laughs> 옥개석이 이렇게 딱 몇 개 있어요.
음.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그래서 옥개석 숫자를 세면 그렇다면은 딱 오 층 석탑인 거죠.
아.
근데 내가 이, 어, 정림사지 오 층 석탑을 진짜 좋아하는 이유가 이 비율 있죠. 딱 보시면 위부터 아래까지 쫙 이 비율. 이게 완벽 비율이죠, 지금.
어.
딱 보면 이 중간에 뭐 하나가 크다던가 조금 예를 들어 아래가 너무 크다던가 하면 균형감이 없는데 완벽한 균형감이라는 거.
<laughs>
이게 수학적으로도 딱 완벽한 균형감이고 이 옥개석이 살짝 조금씩 들렸어.
아.
그래서 봤을 때 사람이 이렇게 조금 더 낮아서 앉아서 이렇게 봤을 때 이게 약간 하늘로 날아가는 느낌? 하늘로 승천하는 느낌이랄까? 자, 음.
항상 그 교과서 속으로만 봤었어요, 저는.
네.
그래서 그냥 암기해야 하는 그런 중요한 탑인 줄만으로는 알았는데 오늘 한나 선생님 설명도 들으면서 이렇게 구경도 하니까 너무 멋있는 것 같아요.
음. <laughs> 아, 그쵸. 미륵사지를 봤을 때 목탑 양식이라고 그랬잖아. 그러니까 미륵사지는 조금 더 복잡한 목탑 양식이라면 얘는 조금 더 깔끔해진 목탑에서 석탑으로 넘어가는 이제 좀 군더더기를 친 그런 식의 이제 석-, 석탑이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네. 오.
그래서 좀 목탑 양식은 조금 남아 있어요. 미륵사지 석탑의 축소판이라고 보시면 되죠. 우리나라의 그 진짜 엄청난 문화재인데 당나라의 장수 소정방이 와가지고 나당 전쟁을 해가지고 사실 백제가 멸망했잖아.
네.
그때 정림사지에다가 낙서해놓고 갔어. 자, 낙서가 어디 있나 찾아보자. 자, 여기 보시면은 한문이 있는데요. 이 한문 내용이 뭐냐면은 소정방이 백제 삼십일 대 의자왕과 윤과 효와 그리고 백제인들 칠백여 명을 당으로 압송한다. 이거야. 그러니까 내가 이겼으니까 이 백제 포로들을 내가 가지고 간다.
어떤 거 같아?
그래도 동글동글해서 뭐 귀여워요.
귀여운 석상. 이게 고려시대 때 석상인데 원래는 목이 소실됐었대. 그러다가 다시 만들었는데 막 완성도가 높은 그런 불상은 아니에요.
음.
근데 고려시대 자체의 불상이 다 얼굴이 좀 크거나 균형미가 있지 않아. 그러니까 통일신라 때 석굴암, 그때가 진짜 우리나라 이제 이런 불상, 이 돌로 만든 불상이 가장 전성기라고 절정이라고 할 수 있고, 그 뒤로 고려시대는 안타깝게도 조금 균형미가 떨어진다는 부분이 있어요.
어. 음.
<laughs> 자, 우리가 이렇게 정림사지 오 층 석탑을 쭉 둘러봤잖아.
네.
에이시아가 봤을 때 미륵사지랑 정림사지랑 봤을 때 좀 더 마음이 가는 탑은 뭐야?
음, 미륵사지는 되게 크고 엄청 화려하잖아요. 근데 저는 깔끔하고 담백한 이 정림사지가 더 좋은 것 같아요.
음, 음, 그쵸. 정림사지가 정말 그 완성도가 높다 이런 생각이 드는 것 같아. 위에 상륜부 원래는 더 위에 뾰족한 게 있어야 되는데 그거는 지금 없어졌지만 이거 남은 것만으로도 너무나 훌륭하다.
아, 그쵸.
우리나라 백제의 대표적인 세계적인 문화재라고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자, 오늘은 백제 역사 유적지구 유네스코 문화재 중에서 저번에 이제 익산 미륵사지는 어제 보고 왔고, 오늘은 정림사지 오 층 석탑을 봤습니다. 어, 다보탑 석가탑 빼곤 모르겠는데 하시는 분이 있는데, 아우, 이 정림사지 오 층 석탑은 꼭 와서 보셔야 돼요.
맞아요.
우리나라에서 제가 봤을 때는 가장 멋있는 또 탑 중에 하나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석탑 맨 위에 까치가 울고 있어요. 좋은 소식.
<laughs>
우리가 아까 빌은 그 소원이 이루어지려나 보다. <laughs> 다음 공주산성, 공산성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공산성에서 만나요.
후!
예, 드디어 공산성에 왔어요.
예!
예, 요즘 공산성은 이제 코로나 때문에 마스크만 쓰면 무료 입장이라고 하더라고요. 여기 보면은 이제 하나의 쫙 이렇게 돌로 되어 있는 산성입니다. 이 공산성은 이 웅진성 그 하나의 산성이기도 하면서 그 안에 왕성이기도 해요. 이 안에 왕궁이 있었던 거죠. 그래서 공주산성, 그래서 줄여서 공산성이라고 부릅니다.
음.
당시에는 웅진성이라고 불렀겠죠. 그래서 여러 가지 이름을 가지고 있어요.
아.
저기 보면은 깃발이 노란색으로 쫙 있죠.
그러게요. 왜 노란색이에요?
왜 노란색일까? 황색! 이 노란색이 백제의 대표적인 색깔이에요. 그래서 이게 이 황색은 황제의 색깔이다 이렇게도 얘기를 했고, 우주의 중심을 황색으로 봐요. 그래가지고 이 럭셔리, 골드, 골드, 어, 럭셔리한 골드빛.
음. <laughs>
그래서 이렇게 딱 이렇게 노란 깃발이 다 있다라는 거. 자, 공산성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어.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의자왕 알지?
네.
의자왕이 마지막을 이제 여기서 맞이했다고 해.
아.
그러니까 의자왕의 마지막을 또 장식한 곳이기도 하고, 어, 백제의 아픈 역사를 가지고 있는 바로 공산성. 근데 공산성은 웅진성이었다가 공산성이었다가 조선시대에는 또 재미있는 이름으로 불렸어.
뭐예요?
힌트가 네 글자인데 어, 힌트는 쌍꺼풀 수술.
에?
쌍꺼풀 수술 우리가 뭐라고 하지?
쌍수.
어, 쌍수산성.
맞죠? 쌍수?
어, 조선시대에는, 조선시대에는 쌍수산성으로 불렸어.
아.
왜냐면 여기에 이제 이괄의 난 때 인조라는 왕이 여기 내려와가지고 피신을 왔는데, 그때 피신을 왔을 때 여기서 숨어 있을 때 이제 그 이괄의 난이 이제 결국에는 평정이 되고 두 개의, 두 개의 나무에게 벼슬을 줬대.
음. 네.
그래서 쌍 두 개의 나무, 그래서 쌍수산성이라고 불렀대. <laughs> 여기가 왕성이기도 했잖아.
어.
근데 여기를 발굴할 때마다 막 이런 철제 갑옷, 말 갑옷, 마갑, 막 이런 여러 가지가 나왔는데 그 중에서도 오칠된 가죽 갑옷이 나왔어.
<gasps> 우와. 음.
그게 여기야. 자, 여기 보면은 이천십일 년 공산성 유적 발굴 현장에서 엄청나게 유명한 그러한 갑옷이 나왔는데요. 여기 쓰여 있습니다. 갑옷에 연도가 써 있는 걸 선명하게 이렇게 오칠을 열 번 한 갑옷을 명광계라고 하는데, 밝을 이렇게 명광계, 빛처럼 반 빛난다.
어. 어.
오칠을 이렇게 가죽을 하면 그게 단단해지고 세지기도 하면서 아주 세련되고 고급스러운 갑옷이래. 그래서 여기 보면은 뭐 공산성이 당나라 군사에 의해서 무참히 점령되고 백제는 망하게 되는데 격렬한 싸움 끝에 남겨진 유물인 것 같다, 이 갑옷이. 그런데 중요한 건 이 중국의 역사에 이 백제가 당나라에 명광계를 만들어서 수출했다는 이야기가 있거든. 그 유명한 백제 갑옷인 이 명광계일 가능성이 높다, 그렇게 보고 있어.
어.
여기 보면은 벼루나 기와나 이런 오칠 갑옷 이런 것도 되게 많이 나왔어. 와당이라던가 어, 백제 먹거리, 어, 이게 조개 같은 거 먹었었나 봐, 그치?
어, 백제의
그리고 백제시대 밤도 있고, 그러니까 여기가 다 왕궁이었다라는 여러 가지 증거물들이 계속해서 출토가 됐어요. 그러니까 이 산성 안에, 이 안에 왕궁지도 있었다라는 거지.
그쵸?
그리고 이 산성을 보면 사방에 이게 산으로 쫙 둘러싸여 있으면서 요 위쪽에 북쪽에는 금강이 있어요. 그러니까 천연 요새라는 거죠.
맞아요.
금강을 한번 보러 가도록 할게요.
네.
백제는 문화적인 면이나 참 발전한 부분이 많았었는데 좀 나당전쟁에서 안타까운 최후를 맞이하게 됩니다.
그쵸.
그리고 사실 의자왕의 신하였던 예식진이라는 신하가 있었는데 그 예식진이 결국에는 사실 배신을 좀 때렸어.
어.
그래가지고 이제 당나라 쪽으로 붙어서 예식진의 배신으로 의자왕은 결국 최후를 맞이하게 되고 예식진은 당에 가서 높은 관직을 받았다고 하더라고.
공산성도 되게 저는 좋다고 생각, 그 백제한테는 유리했다고 생각해요. 왜냐면 산이 있어서 방어도 가능하지만 금강 이렇게 강이 있어서 교류도 편하니까.
음, 음. 그치, 완전. 아, 맞네. 교류도 될 수 있고 천연 요새도 될 수 있고. 근데 여기 근데 되게 멋있게 해놨다. 이렇게.
근데 여기는 되게 산책하기 좋은 것 같아요.
아, 음, 그러니까 곳곳에 이제 이런 문화 유적지가 있고 산책도 할 수 있고, 요렇게 네모네모나게 남겨둔 건 그 왕궁지를 이렇게 해놓은 거래. 출토하고 여기에 아마 건물이 있었을 것이다라고.
오. 음.
저 돌 같은 것도 이렇게 다 해놓고. 강바람이 저기에 이런 깃발을 펄럭펄럭한 게 되게 멋있다. 어, 이 배경 너무 멋있다. 그쵸?
하나, 둘.
여기가 무슨 강? 금강.
금강.
금강하면 공주. 자, 이게 우리가 어제에 이어서 미륵사지, 익산의 미륵사지, 그리고 이제 부여의 정림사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공주의 공산성에 왔어요. 그래서 각 지역별로 한 군데씩 백제 역사 유적지구로 이렇게 둘러봤는데, 아우, 바람이 많이 부네요. <laughs> 사실 어제부터 비가 많이 와서 그래서 어제 촬영을 못하고 오늘 이렇게 이어서 브이로그로 이어서 촬영을 했는데, 어, 에이시아 어떻게 백제 유적지구 딱 세 군데를 둘러봤는데 느낌이 어땠어?
<laughs> 맞아요. 음, 이렇게 산책도 하기도 좋고, 거기다가, 음, 이렇게 백제는 제가 자주 못 보잖아요. 부산 사람이니까 신라 쪽을 많이 봐서 백제만의 매력을 알게 된 것 같고, 백제만의 그런 좀 신선함?
음.
그런 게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아, 백, 음.
거기다가 한나 선생님의 설명도 들으면서 여기 딱 구경도 하니까 진짜 역사 속으로 들어간 느낌이면서 하!
아, 역사 속으로 고고! <laughs> 음.
다시 한번 꼭 와보고 싶어요.
음, 나중에 한번 엄마 아빠랑도 여유 있게 둘러봐도 좋을 것 같아. 그러니까 백제는 정말 이 문화 부분은 그 화려하면서도 섬세한 아름다움이 있지 않나.
음, 음.
백제만의 이런 럭셔리함, 이런 깃발에서도 느껴질 수 있는 이 럭셔리함. 그리고 여기 깃발에 그려져 있는 건 북현무야, 얘는.
아,
여기가 지금 금강 쪽이잖아.
네.
북쪽이거든. 그래서 북쪽에는 거북이처럼 생긴 저 북현무. 자, 아무튼 그래서 이렇게 저도 지금 백제 역사 유적지구로 에이시아를 이렇게 둘러봤는데 어, 뭔가 또 새롭게 저도 설명을 하면서 새로운 걸 많이 느낀 것 같아요. 그렇게 주변에 있는 분들하고 이렇게 백제 역사 유적지구 많이 관광 놀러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어, 부여 롯데리조트에서 묵었는데 숙소도 너무 좋더라고요.
맞아요.
음. 우리 오늘은 또 우리 에이시아가 또 영어도 잘하니까 마지막 소감을 짧게 한번 영어로 표현해볼까?
I think this place, these places I went today is really special places, and I would really like to take my time next time and come here again. And I wish you guys come here too.
음. 아주 좋은 말인 것 같아요. 자, 아무튼 저도 에이시아랑 이렇게 백제 역사 유적지구 둘러본 거 너무너무 즐거운 여행이었고요. 다음에도 한번 또 좋은 장소, 좋은 문화재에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백제 역사 유적지구에서 만나요.
백제 역사 유적지구에서 만나요.
안녕!